여러분 안녕. 오늘은 편리한 HotLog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걸 어디에 쓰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일 때 이 그림 하나가 표시가 될 때 어, 예를 들면 표시의 빈도를 알고 싶다든가 어, 뭐 다른 이유 때문에 여기 Unity 콘솔에 이제 로그를 찍을 때가 많잖아요. 근데 그때 스크립트를 고쳐야 되면 다시 컴파일을 해야 되잖아요. 어, 그 시간이 이제 아깝다 라든가 어디 어디에 로그를 찍어야 될지 모르겠다, 어, 봐가면서 로그를 넣었다 뺐다 하고 싶다, 그럴 때 이제 활용을 하는 어, 그런 기능이에요. 먼저 이거를 하려면은 자기가 쓰는 아이디이가 어, breakpoint에서 여기 컨디션이 입력이 될 수가 있어야 돼요. 어, 대부분 제가 저는 Rider를 쓰는데 Rider는 되고 Visual Studio는 제 기억에 아마 됐던 것 같아요. 어, Visual Studio Code나 그런 거는 아마 안 됐던 걸로 기억해요. 그래서 일단 아이디이가 어, 조건부 breakpoint가 된다고 했을 때 어, 예를 들면 이렇게 합니다. on enable이니까 어, 여기에서 이렇게 쓰고 컨디션에 hot log 점 뭐 error log warning 이렇게 Unity에 맞춰가 있는데 one으로 할게요. 여기야 여기 하고 어, 이렇게 쓰면은 해봅시다. 이렇게 어, 이렇게 하고 이제 동일하게 어, 로그에도 나오죠. 로그의 제일 첫 번째를 보면 당연히 HotLog method가 나오겠죠. 그 다음부터는 이제 실제로 우리가 원했던 breakpoint 지점에 이렇게 됩니다. 어, 예를 들어서 이렇게 게임을 했다가 아, 테스트를 하다가 여기에 이제 찍었는데 여기는 이제 싫다. 어, 꺼, 꺼버리고 뭐 예를 들면 됐는데 아이템 하나 찍는 거에 전부 다 한번 로그를 찍어 보십다. on enable이 있나? 여기 있다. 이렇게 하고 여기에 음, 아까는 one으로 했으니까 로그로 합시다. hot log 점 로그 여기야 여기 나는 이다. 이렇게 하고 한번 껐다가 켜보면은 이렇게 어, 로그가 찍히죠. 그래가지고 어, 뭔가 debug를 되게 파악을 해야 되는데 로그가 필요할 때 breakpoint는 좀 헷갈리고 할 때 이거를 활용하면 되게 좋습니다. 음, 이게 근데 Rider 같은 경우에는 그게 잘 안 돼요. 그게 이 창에서 자동 완성이 안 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저는 코드에서 쓴 다음에 복붙을 하기도 합니다. 어. 그리고 이제 HotLog method는 여기 있으니까 만약에 추가할 게 있으면은 추가를 하면 됩니다. 어떤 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는지는 코드를 보시면 바로 아시겠죠. 이상입니다.